네요. 오늘 29단계까지 깨야 되니까 파딱파딱 가봅시다. 9단계. 그 얼굴 좀 치워주겠어? 하타
방심했어.
촤 끝. 처음에 올 때는 내가 처음에 몇 단계에서 막혔더라? 아마 저 처음에 막힌 데가 19단계인가 20단계인가? 완전 미친 데 있거든요. 저 거기서 막혔어요. 그 빛 속성하고 어둠 속성만 다는 존나 이상한 거 있어요. 그 전까지는 뭐 사람들이 공략 안 봐도 잘 올라올 것 같아요. 쉽던데. 헤이. 오, 역시 저 누님이 제일 세 데미지가. 여기 보스는 이 오른쪽 얘부터 잡아야 됩니다.
네 죄를 심판해.
이놈부터 유지. 대검을 여기가 태워라. 오, 얘 스턴 걸릴 줄 알았어.
네가 이걸
여기 이게 맞을 때 이게 안 보이길래. 블럭 떴네. 블럭만 아니었으면 넌 진짜 죽었을 텐데 누님한테.
나의 흥기는
끝이다. <laughs> 오른쪽부터 잡으니까 왼쪽이 무적이 풀렸죠? 무적 버프 있었는데 동료를 총알맞이 하다니 정말 좋은 마음씨를 가졌어. 태어래.
네가 이걸
견딜 수 있겠어?
실력이 부족합니다.
실력이 부족합니다.
당신들은 여기까지로 보여요.
Good. 오른쪽에 핏불부터.